고래는 새끼를 낳으면 회복을 위해 그 주변 미역을 다 먹어버린대요. 미역이 가진 놀라운 자생력으로 피부를 되돌릴 수는 없을까? innisfree는 청정 제주바다 미역의 레티놀에서 그 비밀을 찾았습니다. innisfree 바이오 테크놀로지가 제주 심해에서 찾아낸 미역 속 바다의 레티놀. 사 주 후 탄력이 살아나고 육 주 후 주름이 개선되는 놀라운 경험. 비타민 A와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된 제주 청정미역의 레티놀로 주름은 물론 탄력과 피부결까지 확실하게 해결하세요. innisfree 에코사이언스 링클스팟 에센스. 바다의 레티놀, 주름에 톡톡.
innisfree.